여보, 주말에 같이 친정 내려갈 거지? 우리 아빠 생신인데 이번에는 꼭 좀 같이 가자. 맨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빠져나가는 것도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들어?
난 안 갈래. 토요일에 조기축구 나가야 하고 일요일에는 친구들이랑 스크린 골프 치러 갈 거야. 내가 장인어른 댁 가면 서로 불편하기만 하지. 그냥 너 혼자 내려가서 푹 쉬고 잘 놀다가 와.
아니, 내가 당신한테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니잖아. 우리 아빠 생신인데 그냥 가서 박수라도 치고 밥이나 먹고 올라오면 안 돼?
그러니까 난 그게 싫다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굳이 스트레스 받아가며 하고 싶지 않아.
나도 어머님, 아버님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빠지지 않고 참석하잖아. 그냥 한번 갔다 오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당신한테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 스트레스까지 받는 이유를 모르겠어.
난 원래 불편한 자리에 가는 걸 싫어하잖아. 그럼 너도 앞으로 우리 집에 안 가면 되겠네. 서로 싫은 건 굳이 하지 말자.
아니, 당신은 이럴 거면 뭐하러 결혼하고 살아? 작년에 내 동생이랑 결혼한 올케는 그렇게 우리 엄마 아빠한테 잘하는데 이번 여름휴가도 엄마 아빠랑 같이 가자고 먼저 이야기했다더라. 엄마가 불편할 것 같아서 거절했는데 자기가 꼭 모시고 가고 싶다면서 제주도 삼 박 사 일 여행 가기로 했대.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어떻게 시부모 데리고 여행을 같이 갈 생각을 하지? 너는 우리 부모님이랑 여행 가고 싶냐?
가고 싶고 안 가고 싶고 문제가 아니잖아. 나는 당신이 우리 엄마 아빠한테 그 정도로 잘하는 건 바라지도 않는다니까. 나도 당연히 백 점짜리 며느리가 아니라 생각하고. 근데 집안에 무슨 일 있으면 얼굴 한번 비추는 게 그렇게 어려워?
난 옛날부터 싫은 일은 못하는 성격이잖아. 그냥 너가 한번 봐주라.
한 번이 아니니까 그렇지. 같이 밥을 먹어도 식사 계산을 한 적이 있길하나, 용돈을 보내준 적이 있길하나. 진짜 옆집 아저씨한테도 이렇게 무관심하진 않겠다.
옆집 아저씨는 나한테 오라가라 안 하잖아. 아버님도 굳이 내가 오는 걸 바라지 않을 거야. 그냥 너가 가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와.
됐다 됐어. 그냥 말을 말자. 앞으로 당신한테 이런 부탁할 일도 없어.
그래, 서로 포기할 건 어느 정도 포기하고 살자고. 그게 편한 거야.
저는 남편과 결혼한 지 오 년 되었어요. 아직 부부 사이에 아이가 없고 맞벌이하면서 편하게 지내는 중입니다. 남편과 제가 특별하게 싸울 일이 없는데 친정 이야기만 나오면 혈압이 오릅니다. 저는 시댁의 며느리로서 해야 할 기본적인 일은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명절이 되면 전날에 미리 가서 어머님이랑 차례상 차리고 일 년에 두 번 있는 시댁 제사도 꼬박꼬박 월차 내고 달려갑니다. 어머님께 그리 살가운 며느리는 아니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먼저 연락드리고 계절마다 내복이나 홍삼 같은 영양제 선물을 보내드리기도 해요. 하지만 남편은 결혼 이후로 전혀 저희 집과 아무런 교류를 하지 않습니다. 친정이 조금 멀리 살기도 하지만 신혼 초에 몇 번 찾아간 뒤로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저희 집에 가질 않아요. 제가 이 문제로 남편에게 화를 내면 너도 똑같이 자기 집에 오지 말라고 하는데 초등학생 애들도 아니고 똑같은 인간 되고 싶지 않습니다. 결혼을 한 이상 서로의 부모님들에게도 기본적인 예의는 갖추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작년에 남동생이 장가를 가면서 새로 들어온 올케가 우리 부모님한테 정말 살뜰하게 잘하더라고요. 집안도 괜찮고 성격도 좋고 직장도 좋은 사람인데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서 그런가 성격이 정말 밝고 예의가 바른 사람이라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한테 잘하니까 너무 예뻐 보여요. 반면에 우리 남편은 매사에 비협조적이라 더 비교되고 제가 친정에 갈 때마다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더라고요. 우리 엄마 아빠한테 뭘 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가족 행사에 얼굴 비추고 병풍처럼 서 있기만 하라는 건데 자기는 그런 게 싫다고 죽어도 못하겠대요. 문제는 얼마 전에 올케가 아이를 가졌다고 좋은 소식을 알리고 나서 생겼습니다.
뭐야, 처남 차 바꿨어? 갑자기 무슨 제네시스를 뽑아?
아, 그거 내 동생 차가 아니라 올케 차야. 이번에 올케가 아이 가졌잖아. 애 태어나면 큰 차 필요할 거라고 우리 아빠가 사주셨어.
뭐? 장인어른이 처남한테만 차를 사줬다고? 우리는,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
왜? 우리는 아직 애도 없잖아. 나는 큰 차가 필요도 없고 받을 명분도 없지.
아니, 그래도 장인어른 너무하시네. 아들한테만 차 사주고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없어? 나도 제네시스 타고 싶은데 이참에 아이라도 만들어 볼까?
미쳤어. 차 갖고 싶어서 아이 낳는 사람이 어디 있냐? 그리고 애는 당신이 집 사기 전까지는 갖지 말자고 했잖아. 나도 불안정한 상황에서 아이 낳고 싶지 않아.
그러면 우리는 집을 사달라고 하자. 집 사주면 애 낳는다고 해봐.
그걸 왜 우리 아빠한테 그래? 집 갖고 싶으면 아버님한테 사달라고 해.
우리 엄마 아빠가 뭔 죄냐? 당신이 애 낳는데 우리 부모님이 왜 집을 사줘야 돼?
아니, 나는 애초에 애 낳는다는 소리도 안 했고 집 사달라는 소리도 안 했어. 당신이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럼 너는 지금 이 상황을 눈뜨고 보기만 할 거라고? 처남이 차를 받았으면 우리도 뭐라도 챙겨와야지.
너 우리 집에 돈 맡겨놨니? 찾아오긴 뭘 찾아와? 헛소리 하지 말고 일이나 해.
진짜 억울하네. 장인어른 그렇게 안 봤는데 아들만 엄청 편애하시는구나.
너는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니? 올케가 임신했으니까 차 사준 거 아니야. 그리고 평소에 올케가 우리 부모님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봤잖아. 너는 마지막으로 처갓집 간 적이 언젠지 기억이나 나니? 우리 엄마 아빠가 밥 사준다고 여기까지 찾아와도 똥 씹은 얼굴 하고 있었으면서 염치라는 게 있으면 뭐 달라는 소리가 어떻게 나와?
그러니까 나보고 너네 부모님한테 아양이라도 떨라는 거야? 너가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니지 않냐?
내가 언제 아양 떨라고 했어? 너가 사위로서 기본은 했냐고? 그걸 묻는 거잖아. 스트레스 받기 싫다면서 얼마 전 우리 아빠 생신에도 참석 안 했잖아. 당신이 대체 무슨 이유로 뭘 바라는 건데?
알겠어. 그럼 이번 주에 내려가자. 모시고 식사라도 하면서 내가 우리도 차 사달라고 이야기할게.
지금까지 내가 한 이야기를 이해 못한 거야? 나 그냥 당신이랑 이야기하기 싫어. 이 문제는 그만 말해.
왜 그만 말해? 뭐 캥기는 거라도 있어? 동생한테 장인어른 재산 다 뺏기고 싶어서 그래?
뺏기긴 뭘 뺏겨. 진짜 자꾸 헛소리 할래?
처남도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대단하다. 일부러 뒤에서 시키는 거 아니야? 살살 긁어서 재산 달라 하라고.
야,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너 같은 인간이랑 하루도 더 같이 못 살겠다. 그냥 여기서 끝내고 각자 인생 살자.
정곡을 찔렸나 보네. 그러니까 이렇게 발끈하는 거지. 처남한테 재산 다 뺏기고 나서 후회하지 마.
우리 집안일에 신경 꺼. 어차피 이제 이혼하면 너랑 나랑 남이니까. 아마 벽이랑 대화를 해도 이렇게 답답하진 않았을 겁니다. 자기가 사위로서 해야 하는 일은 한 번도 똑바로 한 적 없으면서 저희 부모님 재산은 탐이 났나 봐요. 완전 남처럼 이야기할 때는 언제고 세상에 뭐 이런 인간이 또 있나 싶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안 저랬고 신혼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본성을 숨길 수는 없었나 봐요. 더 늦기 전에 여기서 끝내는 것이 맞을 것 같고 남편과 제 사이에 애도 없으니 이혼할 때 미련도 없고 좋네요.
자기야, 오늘 내가 자취방에서 봉골레 파스타 해줄게. 퇴근하면 바로 우리 집으로 와.
오빠, 맨날 오빠가 맛있는 거 해주는 건 참 좋은데 나도 언젠간 오빠한테 요리해주고 싶어. 그런데 난 계란 후라이도 만드는 족족 다 태워 먹는데 이런 내가 만든 음식 먹어줄 수 있어?
물론이지. 나는 너가 만든 요리라고 하면 돌도 씹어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요리 좀 못하면 어때? 나 자취 경력 십 년인 거 알잖아. 내가 맛있는 거 많이 만들어주면 되니까 아무런 걱정하지 마. 밥도 잘하고 찌개도 잘 끓이고 아주 못하는 거 하나도 없는 사람이야, 내가.
진짜? 나 그러면 오빠한테 시집 가면 평생 밥 안 하고 살아도 돼? 우리 엄마가 나 밥도 못해서 결혼 못할 거라고 하던데.
그걸 말이라고 해? 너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만 해. 내가 다 만들어줄 테니까.
나는 그럼 오빠만 믿으면 되겠다. 진짜 내가 밥 못해도 나랑 결혼할 거야?
내가 하면 돼. 아니면 나가서 사 먹으면 그만이지.
결혼 전까지만 해도 저희 남편은 요리를 못하는 저를 위해 자기가 직접 배워서 맛있는 걸 만들어줄 정도로 자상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저도 결혼 이 년 차에 접어드는 지금에 와서까지 밥도 못하고 계란 후라이 하나조차 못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결혼 전에 회사에서 퇴근하고 나서 요리 학원도 몇 달 다녔고 친정엄마에게 기본적인 밑반찬 만드는 법도 제대로 배웠습니다. 신혼 때부터 지금까지 매일 아침 직접 끓인 국과 반찬으로 밥상을 차려줬고 퇴근하고 돌아와서도 새로 밥을 지어 저녁 밥상을 차려줬어요. 하지만 결혼 전에는 자기가 다 알아서 한다는 남편이 결혼하자마자 집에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제가 만든 음식이라면 탄 음식이건 짠 음식이건 돌도 씹어먹겠다던 사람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반찬 투정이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이러지 않았다. 우리 엄마는 더 맛있게 만들었다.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럴 거면 너는 너네 집에 가서 밥 먹으라고 할 정도였어요. 저희 시어머니, 제가 봐도 요리 잘하시는 편입니다. 하지만 평생 집에서 전업주부로 살림만 하셨던 시어머니와 남편이랑 똑같이 회사 다니면서 맞벌이하고 있는 저를 똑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것이 맞는 건가요? 제가 요리라곤 라면밖에 못하는 사람이었던 것을 몰라서 저랑 결혼했나요? 그래도 제 나름대로 남편에게 잘해주고 싶어서 요리학원까지 다녀가며 배웠고 지금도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만들어주고 있는데도 매번 저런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오늘 저녁 반찬은 뭐야?
뭐 먹고 싶은 거라도 있어? 동태 사다가 동태찌개 끓여 먹을까?
너가 끓인 동태찌개 맛이 없더라. 그 뭔가 동태찌개만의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 있는데 그걸 너가 못 내는 것 같아.
그럼 찌개 말고 불고기거리 사다가 제육볶음 해 먹을까?
야, 제육볶음 할 생각도 하지 마. 너 저번에 한 것도 돼지 누린내라고 맵고 짜서 다 먹지도 못하고 버렸잖아. 재료가 아깝다, 재료가.
아니, 그럼 뭐 어쩌라고? 나보다 맛있게 할 줄 알면 당신이 좀 하던가.
내가 십 년 동안 자취하면서 혼자 밥해 먹었는데 결혼해서도 내 손으로 밥해 먹을 거면 뭐하러 결혼했냐?
결혼 전에는 너가 다 해준다면서? 내가 요리 못해도 너가 다 해줄 수 있다면서.
아무리 그래도 이 정도로 못할 줄은 몰랐지. 원래 남자들은 결혼 전에 아무 말이나 하는 거야. 그 말에 속는 여자들이 멍청한 거지.
내가 말을 말아야지. 저녁은 알아서 사 먹고 오던지 당신이 알아서 해. 밥이고 뭐고 아무것도 해주기 싫어.
그러면 내가 무서워할 줄 알고? 너가 해주는 밥 먹는 것보다 그냥 밖에서 사 먹는 편이 훨씬 낫거든?
그럼 평생 밖에서 사 먹어. 남편과의 대화는 항상 이런 식이라서 사실 아무것도 해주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먼저 기분 풀고 남편에게 잘해주려고 해도 항상 말을 저렇게 해서 제 속을 박박 긁어놓더라고요. 저도 제가 요리 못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닌데 소위 말하는 똥손이에요. 뭘 만들어도 항상 맛이 없고 유튜브에서 백종원 레시피를 그대로 만들어도 제가 만들면 뭔가 맛이 하나 빠진 것 같고 이상합니다. 이제는 저도 제가 요리에 재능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저러지 말아야죠. 저랑 결혼하고 사는데 제가 만든 음식이 입에 안 맞더라도 맛있는 척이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뭘 만들던지 저런 식인데 이제는 집에서 밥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고 겁이 납니다. 한동안 정말 밥을 안 해준 적도 있고 매번 밖에서 사 먹거나 시댁에서 반찬 받아서 밥상을 차려줬어요. 남편은 제 음식을 먹기도 싫다고 하면서도 막상 사 먹으라고 하면 삼 일도 못 가서 저한테 밥 해달라고 징징댑니다. 돈이 아깝네 어쩌네 하면서 기어코 저한테 밥을 얻어먹고야 마는데 기껏 또 장봐다가 밥을 해주면 하루도 못 가서 입에 안 맞는다고 먹기 싫다 하더라고요. 이제는 저도 다 포기했고 이제는 남편이 밥 해달라고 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 한 번 건드리기만 하면 나도 참고만 있지 않겠다는 생각이었죠. 최근에는 서로 대화도 거의 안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남편이 갑자기 점심 도시락을 싸달라 하더라고요.
나 내일부터 수요일은 도시락 좀 싸줘. 회사 직원들이랑 수요일엔 도시락 싸서 다니기로 했어. 요즘 주변 식당 음식값이 너무 비싸다고 일주일에 한 번은 도시락 먹자고 하네.
그걸 내가 왜 싸줘? 당신이 알아서 싸가던지 말던지 해.
또 그런다. 너 기분 나쁜 건 알겠는데 네가 만든 음식 먹고 기분 나쁜 내 입장도 생각해봐.
그러니까 요리도 못하는 나한테 도시락을 왜 싸달라고 하냐고.
그럼 남자가 새벽같이 일어나서 내 도시락 직접 싸서 가야겠냐? 너한테 별 기대도 안 하니까 그냥 냉장고에 있는 반찬 몇 개에서 대충 싸줘. 계란 후라이는 할 수나 있냐? 밥 위에 계란 후라이나 하나 얹어줘.
난 모르겠으니까 당신이 알아서 싸가. 냉장고에 반찬 있잖아. 당신이 직접 해.
너가 맨날 태도가 그런 식이니까 해주고도 욕먹는 거야. 아무튼 난 분명히 이야기했다. 매주 수요일이야. 도시락 안 싸주면 직원들 앞에서 네 남편 개망신 시키는 거니까 알아서 해.
갑자기 팔자에도 없는 도시락을 저보고 싸라 하더라고요. 제가 뭘 만들어서 싸주더라도 맛 없다고 할 사람이라서 진짜 하기 싫었어요. 그냥 굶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말아야겠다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좋은 방법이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화요일에 일부러 회사에 반차를 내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어머니한테는 남편 몰래 맛있는 거 해주고 싶으니까 비밀로 해달라 하고 어머님이 직접 만든 반찬들을 여러 가지 얻어왔어요. 일부러 남편이 평소에 먹기 싫어하는 나물 반찬들로 조금씩 얻어왔고 어머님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거듭 부탁을 드렸죠. 그리고 남편의 주문대로 계란 후라이 하나에서 밥 위에 올리고 나머지는 어머님이 싸주신 반찬들로 빈자리를 채웠어요. 식탁 위에 남편 도시락을 올려뒀더니 저를 보며 네가 그럼 그렇지? 하는 표정으로 한번 씩 웃고는 도시락을 챙겨들고 출근을 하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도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고 점심시간이 끝나갈 무렵 남편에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아니, 도시락 반찬이 진짜 살벌하다 살벌해.
왜 또? 뭐가 문젠데? 당신이 싸달라는 대로 싸줬잖아.
아니, 내 동기들 후임들은 전부 와이프가 정성스레 이쁘게 만들어줬는데 나는 온통 반찬이라고는 풀떼기 뿐이더라고. 남편이 이거 먹고 힘내서 일을 하겠냐?
그러니까 내가 도시락 안 싸겠다고 했잖아. 당신은 내가 뭘 만들어주던지 항상 불만이었어.
너 결혼하고 딱 하나 발전한 건 계란 후라이 만드는 실력이더라. 오늘 계란 후라이 하나로 밥 먹었어. 나머지 반찬은 먹자마자 토 나올 것 같아서 그냥 다 버렸으니까. 다음 주 수요일에 또 이렇게 싸주면 나도 가만히 안 있어.
너가 가만히 안 있으면 어쩔 건데. 야, 이 등신아, 그거 니네 엄마가 만든 반찬이거든.
무슨 소리야? 맛을 보니까 딱 너가 한 거 맞는데.
못 믿겠으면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던가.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너랑 못 살겠다. 나 오늘부터 친정에서 지낼 거야. 그냥 이혼해.
뭘 이런 일로 이혼까지 해?
너 같은 인간한테 한 끼도 밥 해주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나랑 이혼하고 요리연구가 만나서 결혼하고 살아라.
잠깐만 여보, 나 나랑 이야기 좀 하자. 여보? 내 말 듣고 있어?
그래서 지금은 남편이랑 별거 중이고 곧 이혼할 예정이에요. 하루라도 빠르게 깔끔히 끝내고 싶은데 남편 쪽에서 이혼 못 해주겠다고 시간을 끄는 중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저런 인간이랑 어떻게 더 결혼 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제가 혼자 살면 혼자 살았지 이런 취급받고는 더 이상 못 견딜 것 같아요. 요리를 잘하진 못하지만 제 남편과 나중에 언젠가는 제 아이한테 먹여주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면서 살았는데 저런 인간 때문에 더 이상 마음에 상처받고 싶지 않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저는 끝까지 이혼할 거예요. 맛있게 먹어줄 줄도 모르고 고마운 줄도 모르는 놈에게는 라면 하나 끓여주기도 싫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